백제 도성을 함락시킵니다. 함락. 네, 백제를 쳐서 이겼다는 얘기죠. 진짜 우리 역사가 널리 알려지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장수태왕 육십삼 년 사백칠십오 년 삼국사기 기록입니다. 고구려본기 구월에 장수태왕의 군대. 자, 고구려 장수태왕이 안평이죠. 안평에서 백제, 여기 한성 있는데요. 자, 자, 여기 한성으로 군대를 보냅니다. 삼만을 보냅니다. 삼만. 자, 기록엔 삼만인데 이용훈 박사의 찐 삼국사에서는 최소 십만에서 삼십만으로 추정합니다. 이거 삼만으로 보질 않아요. 십만에서 삼십만으로 추정합니다. 예. 근데 기록은 삼만이라고 좀 줄여 쓴 걸로 봅니다. 장수태왕이 군대 삼만 명을 거느리고 백제를 침공하여 백제왕이 도읍한 한성을 함락하고, 자, 그왕 부여경, 개로왕이죠. 개로왕을 죽이고 남녀 팔천 명, 팔천 명을 잡아갔다. 팔천 명을 타고 돌아갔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삼국사기는 장수태왕 육십삼 년에 백제를 침공했고 개로왕이 이때 사망합니다. 그리고 문주왕, 개로왕의 아들 문주왕이 등극하면서 웅진으로 천도해요. 자, 자, 일단 설명을 마저 할게요. 근데 고구려사 초략은 어떻게 나왔냐면 이 년에 걸쳐서 싸웁니다. 고구려사 초략에는 육십이 년, 즉 사백칠십사 년에 공격을 시작을 해요. 자, 장수태왕 육십이 년 사백칠십사 년 백제를 침공합니다. 침공해서 개로왕이 요때 사망을 합니다. 개로가 죽고요. 이듬해, 자, 육십삼 년이죠. 사백칠십오 년. 사백칠십오 년 문주왕이 등극합니다. 백제 문주왕이 등극을 하고요. 웅진 청도가 이뤄져요. 웅진. 자, 근데 고구려 초략에 이 웅진에 대한 비밀이 나와. 뭐라고 나오면 신라. 자, 신라의 자비왕이 자비롭게 웅진 땅을 빌려줍니다. 그래서 남은 무리, 백제에 패전한 남은 무리를 수습하게 하였다. 나옵니다. 뭐 삼국사기는 그냥 웅진으로 천도했다고만 나오는데 문주왕이 등극하면서 고구려 초략에는 아, 어떻게 나온다? 신라가 땅을 빌려준 거예요. 자, 그러면 지도를 좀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를 쳤습니다. 한성을. 그리고 사백칠십사 년, 사백칠십오 년에 개로